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해커스 어학원 강남역 캠퍼스에서 토익 엘씨를 담당하고 있는 켈리정 강사입니다. 여러분, 오늘 유월 삼십일 토익 시험 총평을 저와 함께 엘씨 파트 이와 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보다 먼저 여러분들 혹시 추가적인 토익 자료를 원하시면 저희 해커스 어학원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전체적인 시험의 난이도는 파트 이는 상 굉장히 어려웠고 파트 사도 비교적 어려웠지만 이제 전체적인 파트에 비교했을 때는 중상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전반적으로 어려웠던 시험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물론 시험이라는 것이 사람마다 좀 다르고 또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어렵다고 느끼는 게 일반적이긴 한데요. 특히나 이번 달에는 조금 더 생소한 표현이나 어, 이런 것들이 등장했던 시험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먼저 파트 이에 출제되는 질문의 유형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의문사 의문문이 열한 문제, 스물다섯 문제에서 열한 문제 출제가 되고요. 좀 특징적이라고 한다면 긍정의문문과 어, 평서문이 많이 출제가 되었죠. 그래서 좀 평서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해석 문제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어려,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이런 고난도 문제를 해결할 때는 여러분 정답만 찾으려고 하시기보다는 어, 소거법을 활용해서 소거를 제거하면서 정답으로 나아가는 것, 그런 전략도 아주 중요하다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문제들의 그 난이도가 높았던 것은 아무래도 우리가 파트 이의 전반부, 후반부를 나눌 때 열여섯 문, 아, 십육 번이죠. 십육 번 문항 이후로 갑자기 난이도가 확 올라갔다라고 느끼시면서 어려운 문제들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 어려운 문제들은 공통점이 어떠냐면요. 응답이 아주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고난도 응답, 즉 직접적으로 얘기하기보다는 좀 간접적으로 돌려서 말하는 우회형 응답이나 아니면 역시 대답을 해주지 않아요. 반전형도. 그러니까 반전형이라는 것은 대답을 해주지 않고 어떤 상황을 설명하는 응답이고요. 회피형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답을 해주지 않죠. 그래서 이런 고난도 응답들은 자세히 살펴보면 좀 내가 예측할 수 있는 직접적인 답을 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씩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자, 우회형 응답은 앞서 설명드린 대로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간접적입니다. 그래서 우회형 응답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 질문에 How many people 이라고 물어보죠. 몇 명이나 showed up은 뭐 나타났다, 참석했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박람회에 몇 명의 사람들이 나타났습니까? 뭐 참석했습니까? 정도의 해석이 되는데요.
I think our online campaign really paid off. 자, 여기서 중요한 단어 online campaign. 얘는 일종의 광고, 광고, 인터넷으로 한 광고가 paid off, 정말 효과를 발휘했다. 이렇게 말을 했죠. 그러니까 몇 명이나 참석자가 왔습니까 했더니 인터넷으로 광고했던 게 정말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 정도로 말을 한 것이죠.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직접적인 몇 명이라고는 말하진 않았지만 굉장히 참석자가 많았다라고 우회적인 의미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how many라고 질문한다고 해서 ten, one hundred, twenty 이렇게 직접적인 숫자를 언급하지 않고 약간 우회적으로 말했을 때 우리가 아, 굉장히 많이 참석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정답이 되는 것이죠. 아무래도 파트 투는 여러분 말이 되는 답을 찾는 거니까 이런 응답 또한 여러분이 감안해 주셔야겠습니다. 네, 한 가지 예시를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ave you submitted the application form yet? 자, 여기서 제출했냐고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그죠? 지원서를 제출했나요? 라고 제출했다, 제출하지 않았다의 응답을 요구하는 응답이죠. 근데 oh, I almost forgot I had to. 아, 제가 해야 되는 걸, 즉 제출해야 됐다는 것을 완전히 깜빡할 뻔했네요. 이런 식의 응답이에요. 자, 그럼 내가 제출해야 한다는 것을 깜빡 잊어버릴 뻔했다. 그 말은 제출을 했단 얘기인가요? 하지 않았단 얘기인가요? 아직 하지 못했단 얘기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겠죠. 이 또한 원래 앞에는 no 라는 직접적인 응답이 생략된 우회적인 응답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표현 말고도 여러분 혹시 reminder 라는 표현 알고 계신가요? 이거는 상기시켜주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thanks for the reminder 라고 하면 아, 마침 잘 알려줘서 고마워. 내가 깜빡할 뻔했는데 네가 알려줘서 기억이 났다 정도로 이해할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반드시 일반 의문문에서도 앞에 yes 또는 no가 생략되고 그 뒤에 설명하는 문장을 통해서 yes인지 no인지를 판단해야 하는 그런 문제들이 바로 우회형 응답이 되겠습니다. 자, 회피형 응답. 아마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다 정도의 응답으로 알고 계실 것 같은 그런 응답 유형이죠. 오늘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아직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즉, 아직 결정을 내리고 있거나 뭐 판단을 하고 있어서 정확한 답을 해줄 수 없다는 식의 회피 응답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뭔가 물어봤을 때 아직 확정된 바가 없기 때문에 잘 모른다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자, 그럴 때는 not confirmed yet. confirm이란 동사를 써서 표현해 줄 수도 있겠고요. 아직 우리가 결정을 하고 있는 중이다. 자, 이럴 때는 이제 still이라고 하네요. 자, 여전히 우리가 결정을 내리고 있다. 또는 still compiling. 자, compile이란 뜻은 뭔가 통계를 내고 뭐 설문조사나 이런 걸 했을 때 그 결과를 통계를 내는 그런 작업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결과가 뭐 그게 설문조사가 됐든 어떠한 결과가 아직도 우리가 지금 통계를 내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정확히 알지 못한다의 회피형 응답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초안을 작성 중이다. 예, 초안을 작성 중이다. Still drafting. 뭐 이런 응답도 가능하죠. 뭔가 작업이 언제 끝나냐라고 했을 때 아직도 초안 작업 중이기 때문에 언제 끝날지 잘 모른다의 의미로 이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사실 좀 단어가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겠어요. Confirm, decide, compile, draft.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아직 뭐뭐 하고 있다, 아직 뭐뭐 하지 않았다라는 걸 표현할 때는 yet 또는 still 같은 단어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죠. 네, 예시문을 한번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죠. Is a new warehouse being built in Seattle or Portland? 선택 의문문이네요. 시애틀이냐 포틀랜드냐, 어디에 새로운 물류센터가 건축되고 있느냐라고 물어봤는데요. The sites are still being reviewed 라고 했어요. 자, 사이트는 부지나 땅 같은 걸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애틀인, 시애틀에 있는 사이트와 또 포틀랜드에 있는 사이트, 이 사이트들, 부지들이 아직도 검토되어지고 있는 중이다. 여기서 중요한 표현, still, 그쵸? Reviewed. 아, 지금 아직도 검토되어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한 곳으로 결정하지 못했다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뭔가 회피하는 표현들이 단순하게 I'm not sure 같은 좀 표현에서부터 이렇게 다양한 표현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유연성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해석할 수 있도록 전체적인 문장의 어떤 그 흐름이라든지 뭐 still이나 예시 주는 어떤 느낌들, 이런 것들을 캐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반전형 응답. 앞서 간단하게 설명드린 대로 얘는 역시 직접적인 대답을 해주지가, 해줄 수가 없어요. 직접적인 답을 해줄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그럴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을 하는 대신에 그 상황에 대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What kind of engineering companies have you worked before? 자, 이거 면접에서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질문인가요? 어떤 종류의 엔지니어링 회사에 너가 전에 일을 했었나요? 라고 약간 이전 previous experience 같은 그 이전 경험에 대해서 묻고 있는 질문이죠. 자, 근데 대답을 해줄 수가 없다. 그건 즉 자기가 일해본 경험이 없을 수 있는 겁니다. 가령 I just finished school this year. 제가요, 올해 학교를 막 끝냈어요. 올해 막 졸업했습니다. 자, 그러면 학교를 막 끝낸 새내기이기 때문에 아직 회사에서 일해본 경험이 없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반전이네요. 뭔가 이전의 경험을 물어봤더니 제가 학교를 막 올해 끝냈기 때문에 경험이 없다라는 좀 반전형 상황을 설명하는 응답이 되겠습니다.
자, 평서문. 역시 까다롭게 느껴지는 평서문이 많이 나올 때는 한 다섯 문제, 여섯 문제씩도 출제가 됩니다. 일단은 평서문이라고 한다면 좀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참고하실 부분이 무작정 다 해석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이 평서문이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말을 하고 있는가, 또 이게 시험이다 보니까 자주 출제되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예, 그렇게 방법을 가지고 좀 방향을 가지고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평서문의 유형은 바로 예, 제안, 요청의 평서문입니다. 그러니까 질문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뭔가 제안을 하거나 부탁을 하는 의도로 말을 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제안과 요청을 하고 있다면 그것에 응답하는 사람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네, 그렇죠. 아마도 수락을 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거절을 할 수도 있겠고, 역질문이나 대답을 보류하는 회피, 항상 정답이 가능하겠죠. 자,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어떻게 이 평서문이 제안이나 요청의 의도를 가지고 말하느냐, 일단 그것을 캐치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 첫 번째 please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게 정말 중요한 키워드죠. 사실 이 문장 여섯 개 단어로 구성되어 있지만 이 단어들이 다 똑같은 중요성을 갖는 것이 아닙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이 단어들마다 내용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더 중요한 단어와 덜 중요한 단어가 반드시 존재한다는 것이죠. 보통 중요한 단어는 앞쪽에 위치하고 있고 please를 듣는 순간 이 평서문은 상대방에게 요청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 그 요청에 sure 하고 받아들이거나 sorry 하고 거절한다든지 반문해서 질문에 대해서 연결해서 역질문을 한다던가 이런 거 가능하다는 얘기죠. 자, 내용 봅니다. Please drop by my office tomorrow. 자, drop by라는 숙어 표현, 들르다라는 뜻입니다. 들려달라고 했네요, 내일. 자, 그랬더니요. What time do you want me to come? What time? 자, 여기서 역시 앞쪽에 바로 듣자마자 이 사람의 질문의 의도를 파악했습니다. 몇 시에 가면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것 어떨까요? 네, 말이 잘 되죠. 자, 하나 더 보겠습니다. You should 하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뒤에 내용까지 가기 앞서서 should가 들어갔다. 얘는 제안. 조금 강한 제안이에요. 그래서 어떤 맥락에서는 요청이 될 수도 있을 만큼 상대방에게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하셔야 되겠다 라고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라고 제안했냐면 You should pick up the dress you ordered. 주문하신 드레스 찾아가세요. Pick up은 수거하다, 찾아가다 라는 역시 중요한 숙어 표현이죠. 자, 뭔가 주문한 드레스를 찾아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이제 말을 했으니 역시 답도 sure, okay, 수락, sorry, 거절, 반문이나 아니면 뭔가 회피 응답도 가능하겠는데요. Let me check my schedule. 자, let me check 아주 유명한, 그쵸? 너무나 자주 등장하는 회피 표현입니다. 확인해 볼게. 일단 여기서 말이 잘 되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뒤에 내용 보니까 내 일정을 한번 확인해 보겠다. 아, 내가 한번 스케줄 좀 보고 시간 남는 그 시간에 내가 가겠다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처럼 지금 평서문도 굉장히 문장이 길어질 수도 있겠지만 핵심적인 단어 위주로 들으시고 유형별로 접근하는 것, 그리고 어려운 문제일수록 소거할 수 있다는 것도 항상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how 의문사. 자, 의문사, 의문문은 여러분이 비교적 쉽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좀 있죠? 네, 아무래도 이 의문사, 의문문은 의문사를 들었을 때 그 의도를 빠르게 캐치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 뭐 who를 들으면 사람에 대해서 물어본다. when을 들으면 때를 물어본다. 이렇게 앞에 있는 한 단어만을 통해서도 어느 정도 얘가 무슨 말을 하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조금 편하게 느껴지시는 건 맞는데 그 중에서 좀 조심해야 되는 의문사가 있습니다. 바로 how입니다. How는 이 how만 들어서는 얘가 구체적으로 어떤 질문으로 가고 있는지 판단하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얘가 때가 아, 뜻이 세 가지가 있죠. 일단 첫 번째 how는 바로 어떻게 how겠습니다. 그래서 how do I get to the hotel? 어떻게 가나요, 호텔까지? 라고 방법을 묻는 how. 뭐 by bus 이런 응답 가능하겠죠? 이뿐만이 아니죠. How는 how long is your vacation? 이렇게 how long 이라고 시작하면 얼마나 긴가요, 너의 휴가가? 뭐 얼마나 긴가요? 휴, 어, 기간을 물어볼 수도 있겠죠. 이럴 때는 이제 over a week. 어, 마지막으로 어때의 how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how are you? 이거의 how죠. 그래서 이 문장은 예를 들면 어, how did it go? How's it going? How's it coming along? 이런 문장의 패턴을 띠게 되는데요. 얘의 뜻은 어때? 어떻게 되고 있어? 어땠어의 how예요. 자, 그러면 답은 뭐 좋다, 나쁘다, good 이런 거 답이 될 수가 있겠는데 여기서 바로 여러분들이 실수를 하게 됩니다. 세 가지의 다른 해석이 존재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잘 가져가야 되는 것이죠. 특히 그 중에서 많이 놓치는 거는 바로 이 세 번째 유형이에요. 얘는 약간의 그 직역보다는 그 문장에 대한 해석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제가 제안 드리는 방법은 어쩔 수가 없어요. 문장의 어떤 틀을 외워두셔야 됩니다. 자, 틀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음, 이런 공식 같은 거죠. 그래서 how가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가 있을 건데요. 주어는 사물 주어입니다. 사람이 아니라 얘는 사물이고요.
그리고 뒤에 go, going 또는 coming along 이 세 가지가 다 나올 수가 있는데요. 얘 해석하실 때는 그것이 어떻게 됐어? 어떻게 돼가고 있어? 어땠어? 어때? 이런 해석으로 가지고 가시는 거고요. 실질적으로 저 주어에 나오는 어떤 사물이나 어 뭐 그런 것들을 정확히 못 들으셔도 괜찮습니다. 이 문장의 핵심은 사실 그게 어땠어? 그게 어떻게 돼가고 있어의 해석으로 가져가는 것. 그렇게만 하신다면 답을 찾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출제가 되거든요. 자, 예를 봅시, 예를 들어볼게요. 간단한 문장을 보겠습니다. How did your interview go? 자, 여기에 주어는 너의 면접이죠. 근데 내가 이 면접, 인터뷰라는 것에 대한 해석이 정확히 안 됐다 할지라도 How did it go? 이렇게 들었을 때 어땠어? 해석만 잘 가져가신다면 It was great. 좋았어. 괜찮았어. 이렇게 답을 쉽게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how 의문사는 시험 보시기 전에 반드시 유형 정리가 이렇게 각각에 잘 되어 있으셔야 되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이렇게 암기를 통해서 그 틀을 쭉 들어야 되는 이런 세 번째 유형에 대한 대비가 잘 되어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파트 사로 가서 난이도를 살펴봅시다. 자, 파트 사는 난이도 중상. 사실 파트 사도 어휘적인 측면에서 좀 어렵긴 했지만 아무래도 타 파트에 비해서는 그래도 낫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출제되는 여러분 유형들 한번 보시면요. 네, excerpt from a meeting이 회의 발췌문이죠. 회의 미팅 또는 워크숍, 세미나 이러한 어떤 공식적인 석상에서 발췌문을 가지고 여러분이 듣고 푸는 유형이고요. 한 세 문제 정도, 세 지문 정도 출제가 되고, 그다음에 메시지는 이제 전화 메시지가 되겠고, 광고 한 지문, broadcast, announcement 두 지문. 그래서 보시면 매달 빠지지 않는 것들은 아무래도 회의 발췌문이나 메시지 공지인 것 같아요. 이 세 가지는 가장 빈출이 될 수 있겠고, 나머지 예를 들면 뭐 지금 나와 있는 광고나 보도가 아니더라도 관광 가이드 안내 지문 같은 것들도 있죠. 사람 소개 지문도 있고요. 네, 이러한 유형들은 좀 돌아가면서 출제가 되는 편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말은 아무래도 자주 나오는 것들에 대해서 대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으셔야 되겠죠. 음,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파트 사에서 특히 잘하는 분들도 결국에는 틀리는 게 저는 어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여러분들이 생소한 어휘나 paraphrasing, 네, 이런 부분에서 조금 어렵게 느끼셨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떻게 paraphrasing 대비할 수 있는지 제가 좀 큰 그림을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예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표현이라고 하는 거는 하는 말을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 그래서 약간의 다른 표현이 나오게 되는데 음, 예를 들자면 critics said it was the best film of the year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하면 critic이라는 게 평론가들입니다. 네, 평론가들은 뭔가 잡지나 아니면 신문 이런 데 또는 미디어를 통해서 뭔가 평가를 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best라고 말을 했대요. 자, 이 말은 지금 평가가 어땠다는 거예요? 아주 좋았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received good review, 좋은 평가를 받았다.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정확히 단어의 어떤 어, 재표현된 패턴을 보면 best, good 이런 거 뭐 가능하고요. critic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평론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review, 평가로 재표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의 어떤 단어 일 대일 매칭만 되는 것이 아니라 관련 어휘를 따다닥 이렇게 몇 개, 한 두 개, 뭐 세 개 정도 듣고 이 단어들을 아우르는 주제를 골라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 지문에서 어떤 학교를 졸업했다. Graduated from the school 얘기하면서 또 이 사람은 트레이닝이라고 하면은 뭐 교육이나 실질적인 훈련 같은 게 되죠. 이제 훈련을 어디서 받았고, 그러면 이 사람이 대학교는 어디서 졸업을 해가지고 공부를 했고, 그리고 실질적인 업무의 이제 훈련이나 이런 프로페셔널한 그런 거는 어디서 교육을 받았고 훈련을 받았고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은 이 사람에 대한 뭘 얘기하고 있는 거죠? 학력에 대해서 얘기한다고 볼 수 있나요? 그래, education 이렇게 재표현이 됩니다. 얘는 어떤 하나 일 대일 대응어를 찾는 것이 아니죠. 관련된 내용을 쭉 설명을 듣고 거기에 등장하는 단어를 좀 아우르는 주제를 고르는 이런 재표현도 있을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한 번 더 예시 보겠습니다. Survey, test, pilot, analyze data. 자, 이렇게 나오네요. Survey는 설문조사를 하는 것이고 뭔가를 테스트를 하고 파일럿도 일종의 테스트죠. 미리 실험해보는 그런 거를 파일럿 프로젝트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미리 실험을 해봐서 뭐 조사를 좀 하고 그러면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자,